먼저 이 땅을 차지한 사람들은 하늘이 내린 절벽 요새에 성을 쌓았다. 도버성이다. 도버성은 그 전략적인 중요성 때문에 영국을 여는 열쇠라 불린다. 로마 군대의 영국 침공 거점이기도 했던 이곳은 11세기 노르만의 정복왕 윌리엄이 요새화한 이후 1000년 가까이 유지된 성이다. 언덕 높은 곳 색슨족의 교회 옆에 로마 등대가 있다. 이 등대는 로마의 영국 침공 직후인 서기 50년경에 세워졌다고 한다. 2000년 세월 동안 이 자리에서 묵묵히 도버 해협을 내려다보고 있다. 2000년의 세월 속으로 들어가 봤다. 차마 꺼내지 못한 비밀스런 말들이 등대에 갇혀 웅성거리는 것 같다. 도버성에는 다양한 세월의 흔적들이 남아있다. 중세의 성벽과 나폴레옹 시절의 벽돌들이 수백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한 공간에 있다. 도버성은 1, 2차 세계대전에도 여전히 중요한 요새 역할을 했다. 특히 2차 대전 때는 유명한 던커크 철수작전을 했던 곳이다. 고립된 군대를 작은 어선들까지 힘을 모아 철수시켜 반격의 실마리를 마련했다. 도버성 내성의 관문을 지나면 헨리 2세의 왕궁이었던 거탑이 나온다. 강력한 왕권을 가졌던 왕의 궁전답게 직사각형의 탑이 당당하게 앞을 가로막고 있다. 탑 안으로 들어가 봤다. 12세기 당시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물건들이 정교하게 재현돼 있다. 이곳은 조리실인데 중세의 주방기구들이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한다.
위층에 올라가자 어디선가 한 줄기 빛이 들어온다. 그 빛이 이끄는 대로 조심스럽게 따라 들어가 봤다. 화장실이다. 이곳은 헨리 2세가 외국의 귀한 손님들과 연회를 벌이던 방이다. 화려한 은식기가 눈길을 끈다. 헨리 2세는 부인과 아들이 반역을 하는 등 가족에 얽힌 많은 이야기거리를 남겼다. 한쪽에선 그의 뒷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을 실제 공간에 투사해 흥미를 끌었다. 탑의 꼭대기에 올라가 봤다. 여기서는 성이 한눈에 다 보인다. 도버 해협을 배경으로 색슨족의 교회와 로마 등대가 보인다. 한쪽으로는 평화로운 도버 해변이 펼쳐져 있다. 도버는 이렇게 전쟁과 평화가 공존하는 곳이다.